며칠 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엄마 집에 온 거구나.
웬일이에?
오늘 왜 왔어요?
엄마 또 만나고 그때 빌린 돈도 갚으러 왔습니다. 카드값이랑
이때만 수염이
딱 돈 빌리는 외모예요, 지금.
네, 외모가 지금.
200만 원만 꿔주시면 빨리 갚겠습니다.
관리비랑 휴대폰비랑.
아니, 그러니까 휴대폰비가 아니라 인터넷비랑 TV 수신료랑.
그런 것도 못 내?
가슴이 후벼친다 진짜. 저 그런 것도 뭐.
진지하게 들어. 돈이라는 거는 안 써야 모아지는 거지. 그렇게 할 거 다 하고 다니면서는 못 모아져. 빌려주는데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 이거야. 응?
맞아.
근데 갚으러 왔으니까.
이제 갚으러 왔어.
아, 당당하다.
왔습니다. 조용 조용 조용. 왔어.
자연스럽다 해야죠.
엄마 샌드위치 해주려고.
오.
너 오늘 머리 이쁘게 잘랐네?
어.
아하, 엄마 부탁을 들어줬네. 이쁘게 하고 다니라고.
또 새벽에 동대문 가서 잘랐어.
아유, 잘했어.
새벽에 하는 미용실 가서.
이렇게 엄마 부탁을 들어주는 아들이 엄마는 좋아.
응.
이렇게 이쁘게 하고 다니니까 얼마나 좋아. 머리 너 그때 기르는 것도 좋지만.
진짜 많은 발전이 있었어요.
첫 번에 눈도 안 마주쳤잖아.
네, 많이 바뀌었어요.
우유랑 있어?
우유도 사다 놨지.
지금 쳐다보신다.
잘 쳐다보시네.
우리 아들 주려고 다 해놨지.
감사합니다.
조금씩 달라지고 있어.
저건 뭐야? 구운 치즈?
치즈, 구운 치즈를 아주 그냥 널찍하게 넣어주겠어, 오늘. 아주 그냥 최상으로 넣어주겠어.
와우.
아주 고급스러운 프랑스 치즈를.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그치?
맛있겠다.
아이, 그 얘기는 뭐 언제라도 해도 되지.
가만 앉아있어.
응.
엄마 하는 건 여기서 보지 말고 엄마가 딱 만들어 갖고 갈 테니까.
응.
맛있겠다.
자, 드십시오. 돈으로 따지면 얼마일까? 이게
8,000원?
8,000원짜리야?
응.
한 8,000원짜리 돼?
찍어주세요.
아, 엄마가 했다고?
아,
어머, 이거 진짜 샌드위치 가게에서 한 것 같아.
포장지까지 사셨나 봐.
와, 언니 진짜 잘한다.
같이 먹으려고 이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도 오늘 첫 끼다. 천혜향 들어가고.
아우, 맛있겠다. 든든하지.
아주 맛있어요.
맛있어?
표현도 잘하고.
옛날에는 엄마가 샌드위치 자주 못 만들어줬는데 그래도 요즘은 자주 만들어주지. 너는 그래도 같이 안 사니까 자주 못 먹지만 누나는 자주 해주지, 엄마가.
이제 얘기해야지.
근데 오늘 왜 온 거야, 진짜? 그러고 보니까.
근데 돈 갚으러 온 표정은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오늘 이제 준비해왔어.
아, 멋있다.
돈이네? 오.
와.
우와.
10,000원짜리를 찾았네.
200인데.
200만 원인데?
<laughs>
그때 꼬간 거?
아, 이제 갚을 수 있어서.
아, 멋지다.
잘했다.
새 돈이야.
어머.
앞에는 새 돈으로 이렇게.
와.
와,
기분 좋다.
새 돈이 그거밖에 못 준다 그러더라고.
뭐 새 돈을 다 새 돈으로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래서 앞에 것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다시 계좌로 해줄게.
어?
어?
뭐라고?
뭐지?
어?
아니, 나머지는 다 그냥 이렇게 기분 좋게 그래도 이왕 갚는 거 기분 좋게 주려고 다 뽑아갖고.
뭐라고?
더 갚을 게 뭐가 있어?
어? 아니 그 앞에 새 돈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계좌 이체 해준다고.
아니 갖고 왔다가 계좌이체 안 해주면 어떡하려고. 한번 그런 거 엄마가 어떻게 믿어. 가져가면은 괜찮아 계좌이체 안 해줘도 돼. 뭐 그렇게까지 해.
그런 걸 의심을 해?
난 의심해. <laughs> 돈 앞에서는 부모 자식도 없어.
앞으로는 규모 있게 살아서 이제 빌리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유, 너 돈 꿔준 거 보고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 엄마한테 와가지고 아들이 진짜 대리운전해요. 막 이래요. 예. 아유, 대단하네. 막 이래. 그래서 예, 예, 이제 그러고 말았는데 그분이 다음에 또 오셔가지고 예, 그랬더니 그 돈 받지 마요. <laughs> 그런 거야.
너무 고생하는 돈이니까.
누구요? 누구야?
엄마 나.
어. 수고했어. 아이고 수고했어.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야. 지금 아침까지 오전까지 촬영하고 온 거야?
아니 어제. 그러니까 오늘 새벽.
그래?
3일 만에 촬영하고.
진짜? 너무 힘들었겠다.
아, 진짜 다 연기하니까.
고생했어.
수고했어. 야 밥은?
나 밥 안 먹었어. 나 이것 좀 놓고 올게.
엄마 샌드위치 만들었어.
아, 샌드위치.
미역국을 밥 줄까? 어, 밥을 못 먹어서.
아, 앞에 두는 거야? 보라고?
아, 나오면 보라고. 아, 귀여워. 아, 저렇게.
누나 오니까 자랑하고 싶네.
그렇지.
뿌듯하지.
아, 저 보승이가 저거 어떻게 보는 건데요?
뭐야?
어허.
뭐야?
뭐야?
저 뭐야? 돈 갚은 거야?
너 지금 <laughs> 지가 꼬간 돈 갚았다고. <laughs> 지가 꼬간 돈 갚았다고.
지가 꿔간 돈 갚았다고 지금 저렇게 나열해 놓는 거야.
대박이다.
미치겠다.
200만 원이야?
어.
와. 아니 또 10,000원짜리로 이렇게 가져오셨네요.
어.
더 많아 보이게.
요즘에 딱 그렇게 10,000원짜리 찾는 사람 없어.
다 갚은 거야 그러면 저번에 빌린 거?
응. 아유 그냥 고마워 thank you요. 이제 다 너나 거기 상 닦아야 되니까.
어.
밥 먹었어? 샌드위치 먹은 거야?
어, 샌드위치 좀 특별한 샌드위치야.
커피 좀 끓여야겠다. 엄마는 커피.
엄마 기분 좋아.
대견하시겠다.
전부 다 커피 타임이 그지?
예.
어.
예전 이 구도가 그렇게 냉랭했는데.
그러니까 와, 안 풀릴 것 같았는데.
네.
너 이제 촬영은 다 끝났어 그러면?
응.
이제 뭐 촬영 다 없어?
없어.
그럼 이제 알바만 하는 거네.
응. 대리운전도 하고 낮에 킥도 하고 그러려고.
응.
차로.
그래, 열심히 해야지.
그래도 돈을 갚을 정도면은 그래도 좀 괜찮은가 보네.
그치.
엄마도 돈을 받아서가 맛이 아니라 아, 우리 아들이 돈을 갚을 능력이 되네? 라는 기쁨이 있어 솔직히.
맞아. 그 기쁨이 크지.
그래서 엄마는 그런 게 더 좋아.
<laughs> 좋아한다.
다시 네가 꼭 할지언정 그런 능력이 좋아.
그럼.
그러니까 네가 유튜브한다고 꼬갔던 돈이 뭐 투자하라고 했던 돈이 2천만 원 그게 2년 전이니?
응. 이제 2년 됐지. 1년 6개월.
그때 2천만 원이나 빌렸었어?
어머머머머.
몰랐나 봐.
오, 지금 표정 봐.
표정이. 어떡해.
아,
썼구나.
고동배.
고동.
예진님, 자꾸 어딜 들어가요?
왜 그러세요?
아, 이렇게 dramatize로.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 뭘 시켜줘야 열심히 하지.
2천만 원어치 장비 샀는데.
5개 올리고 그만뒀어?
어?
너무 몰랐구나 사람들도.
걔가 막 그때는 굉장히 설레어서 이렇게 왔어요. 막. 근데 사실은 엄마도 해봤지만 구독자를 모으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 꾸준해야 되더라. 열심히 해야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아, 멋지다.
오래 얘기를 했죠. 근데 오래 얘기했는데 얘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너무 넘치는 거를 제가 읽었기 때문에 이 돈을 날린다 하더라도 얘한테 이 기회마저 안 주면은 나중에 원망을 사겠구나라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그럼 네가 원하는 대로 엄마가 한번 해주기는 할 텐데 계속 엄마가 뒷받침을 해줄 수는 없다. 그 얘기는 했었죠. 뭐 투자하라고 했던 돈이 2천만 원 그게 2년 전이니?
응. 이제 2년 됐지.
응.
1년 6개월.
그때 2천만 원이나 빌렸었어?
저는 좀 놀래지.
어.
아니,
엄마가 말 안 했나 봐, 엄마도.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저기 장기적인 투자. 나중에 잘 되고 나서 몇 배
어머머머머머. 아까까지만 지금.
엄마가 투자하는 거라고?
몇 배 이제 나중에 막 큰 배우 되거든. 돈을 많이 뜯어내는 그런 엄마가 돼야지. 그거는 그냥 투자야, 투자.
와, 이거는.
처음 듣는 거잖아.
와.
엄마도 보승이한테 그거는 내가 그냥 투자해주는 거다. 그냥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먹으라고 하는 거잖아. 엄마는 엄마 입장에서.
마음 편하게 먹으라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얘가 갚을 수 있는 능력은 안 되니까 무슨 뭐 막 그런 그러니까 막 좀 막 급하게 먹지는 마라 이거지.
근데 나는 보승이한테 엄마가 그 쪼임을 안 주고 싶어서 이제 그러는 건 아는데 얘한테 어느 정도 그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응. 응.
아, 이거를.
왜 나 옛날에 이제 나 자취할 때 내가 월세를 못 냈었잖아. 이제 3일 밀려서 이제 낸 거야.
응.
근데 엄마가 그때 왜 다른 사람한테 빚을 지냐 이렇게 하면서 나한테 그럼 엄마한테 빌려달라고 해야지 막 그랬었잖아.
응. 응, 응.
근데 그거를 내가 자꾸 경계하려고 해.
너는 얘기한 적은 없어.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하거나 그런 적은 없지.
응.
한 번도 안 갚은 적 없어.
안 갚은 적 없대.
안 갚은 적은 없지. 근데 자꾸 그걸 습관화하지 말라는 거지.
응.
그러니까
빌리는 거를.
누나가 지금 그 말을 갖다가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안 그러려고 이제 다시는 이렇게 규모 있게 살려고 아까 얘기했어.
응.
근데 엄마가 그거를 저번에는 너네가 없으면 쓰지 말고 있는 만큼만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
응. 응.
근데 지금은 또 엄마가 일단 너한테 투자하는 마음으로 한 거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한테는 어떻게 보면 안일하게?
응. 안 갚아도 된다.
아, 그러니까 뭐 안 그러겠지만 그 생각을 가질 수도 있잖아.
언제든 갚기는 갚는데 이거는 당장은 아니고 언제든 갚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갚기는 근데 그렇게 자꾸 편하게 생각하게끔 만들어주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은. 그러니까 당연해지지 않았으면 네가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돈 갚으러 왔다가 또 엄청나게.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같은 거지만.
이렇게만 하자. 네가 그때 나한테 가져간 돈 2천만 원이라고 치고, 어?
응.
2천만 원에 대한 일부 이자만 줘라. 넌 최근 논산 와본 적 있어?
아, 뭐 어쨌든 언제든 가야 되는 거고
응.
이미 늦었고 요즘은 군대 가면은 적금이 좋아져서 한 2천만 원 이상 모아서 나올 수 있다 그러더라고.
응.
한 2천만 원 이상 모아서 나올 수 있다 그러더라고.
응? 그런 게 있다고 해서 얼른 군대를 갔다 오려고?